네, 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 이제 비엠더블유랑 벤츠, 어, 이십사 년식 재고를 사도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 때, 그러니까 계약을 할 때, 어, 조금 주의해 하셔야 될 그런 부분들, 요즘 이제 유튜브나 네이버라든지 뭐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어, 거기서 이제 많은 종류의 딜러분들이 있고, 그 종류의 딜러분들에 따라서 이런 영업 전략이라든지 판매 전략이 다 다른데, 주의해야 될 그런 사항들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함에 있어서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차피 뭐 제가 상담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판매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영업사원을 하다가 현재 이제 광고 관리직만 하고 있는 거고요. 은퇴를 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솔직한 이야기, 그리고 할인을 얼마 해준다 뭐 이런 얘기는 저는 절대 안 해주죠. 그냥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일단 바로 주제로 들어가서 이십사 년식 재고를 사도 괜찮을까에 대한, 어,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벤츠 얘기부터 하면은, 어, 벤츠 이, E클래스 이십사 년식이 할인이 엄청 좋았죠. 그래서 그걸로 문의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왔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그거를 이제 살려고 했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벤츠의 딜러사가 굉장히 많고 그 중에서 폭발적으로 할인을 많이 해줬던 딜러사는 딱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 세 군데 정도로 그 세 군데 딜러사만 할인이 굉장히 좋았고, 다른 데들은, 어, 그냥 뭐 그래도 할인이 좋긴 했지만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 정도의 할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있는 재고들이 먼저 바로 빠졌고, 그 다음에 조금 할인이 떨어, 떨어지더라도 이십사 년식으로 재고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은 이십사 년식 재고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거의 다 끝났고 이십오 년식으로 거의 다 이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로 말씀을 드리면 아직 비엠더블유는 이십사 년식 재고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십오 년식 재고는 소량만 있고, 여기 가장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오 시리즈죠. 오 시리즈뿐만 아니고 지금 뭐 지포라든지 엑스엠이라든지 뭐 사 시리즈라든지 이런 몇 가지 차종 빼고는 아직까지 이십오 년식 재고들이 전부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십사 년식 재고들로 벤-, 벤츠처럼 당연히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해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뭐 아시겠지만 이런 오 시리즈, 오 시리즈 중에서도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는 할인을 많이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할인이 많이 없으니까 재고가 좀 늘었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구하기 힘들었던 이런 뭐 조금 주요 재고들이, 어, 좀 들어왔고, 아무래도 이제 계약을 넣으셨더라도, 어, 진행을 안 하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재고가 더 쌓인 거고, 다음 달 조금 상황을 봐서 진행을 하시는 게 조-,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이십사 년식 재고를 해도 되는 건지에 대한 거는 어차피 지금 E클래스든 오 시리즈든 이렇게 연식이 바뀌어도 똑같은 모델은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한다면, 어, 하셔도 괜찮겠죠. 근데 지금 오 시리즈처럼 약간 애매한 상황이죠. 애매하게 이렇게 할인을 전 거보다 더 많이 해주지도 않고 이러면은 굳이 이십사 년식을 구매하실 필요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 삼 시리즈가 이십삼 년식과 이십사 년식 그 할인 금액 차이가 한 오백만 원 정도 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정도로 어, 할인 금액 차이가 많이 나거나 또는 뭐 한 삼백만 원이라든지 그 정도로 이렇게 할인 금액 차이가 많이 나면 이십사 년식이 아니고 이십, 이, 아, 이십사 년식으로 하시고 이십오 년식으로 굳이 하실 필요가 없는데, 지금의 오 시리즈처럼 이십사 년식이든 이십오 년식이든 크게 할인 금액 차이가 없다면 당연히 이십사 년식으로 진행하실 필요는 없죠. 나중을 생각하더라도, 어, 감가상각을 생각하더라도 그러실 필요는 없는 거니까 굳이 이런 걸 조금 따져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영업을 할 때도 이렇게 연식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고객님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아니, 지금 할인이 굳이 좋은 게 아닌데 굳이, 어, 지난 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그냥, 어, 새롭게 나오는, 어, 새롭게 추가되는 재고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게 아니고 할인이 뭐 이백이든 삼백이든 오백이든 뭐 이렇게 차이가 나면, 어, 그 이십사 년식으로 어, 하는 게 맞겠죠. 모델이 변경이 안 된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고, 다만 이제, 어, 이십사 년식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연식이 바뀔 때는 작년에 삼 시리즈도 그렇고 E클래스도 그렇고 에이식스도 예전에 그랬죠. 연식이 바뀔 때 그 이전 재고들 조금 남았을 때 폭풍 할인을 막 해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잡으시려면, 어, 이미 그렇게 할인을 많이 해주겠다고 막 온라인상으로나 뭐 이런 데서 터트렸을 때는, 동호회에 이렇게 소문이 돌 때는 이미 재고들이 끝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 이제 상담을 하셨던 딜러분이 있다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 어 내가 딜러가 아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미리 업체에 이제 얘기를 하셔가지고 지금 타이밍에, 어 이십사 년식 재고 할인이 좀 좋아지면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해둬야, 해둬야 그런 게 터졌을 때 바로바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BMW 벤츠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할인이 좋은 딜러사 한 두 군데 정도로만 해서, 어, 대기 계약을 넣어놓든지, 아니면 내가 그 딱 믿을 만한데 그런 데만 이, 있다면 대기 계약을 넣어놓든지 미리 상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서 이 대기 계약에 대한 요거 대기 계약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들이 발생되냐면, 어, 이제 비엠더블유든 벤츠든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고, 어, 같은 딜러사가 아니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동일한 딜러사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BMW 도이치 대 도이치다, 아니면 뭐 벤츠 케이씨씨 대 케이씨씨다, 이런 식으로 같은 딜러사끼리는 이 점프하는 거를, 어, 굉장히 그 딜러분들도 싫어하고 그 지점에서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대기 계약을 할 때는 확신이 있었을 때만 계약을 진행하셔야지, 그냥 함부로 어, 일단 뭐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저희 쪽으로 대기 계약 넣어주시고 해주세요. 이게 유튜브에서 대부분 과장된 할인으로 얘기를 하고 전화 오면은 대기 계약만 받고 이런 식으로 하는 업체들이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어, 나중에 출고할 때 딴소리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다른 데로 갈아타려고 하면은, 어, 갈아타려고 하는 그 이제 지점에서 약간 어떻게 보면 이순이고 약간 이제 그 상도덕 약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다 알아요. 같은 딜러 사면 어디로 누가 어떻게 계약을 했고 어떻게 이제 이 딜러에서 저 딜러로 갈아탔다 이런 걸 다 알기 때문에 굉장히 꺼려하고, 특히나 할인 금액으로 좀 뺏어갔다 막 이러면 특히나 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못하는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좀 피하시려면 계약을 어, 처음부터 대기 계약을 하실 때 조금 조심해서 믿을 만한 업체인지, 그리고 할인을 여기가 가장 많이 해주는 업체인지 어, 미리 조금 이제 판단이 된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나중에 갈아타려고 하면은 어, 굉장히 딜러분들끼리 껄끄러 가지고 어, 그런 진행이 조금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산차 같은 경우 현대자동차인가 거기 같은 경우 계약을 넣었다가 취소를 하게 되면은 다시 똑같은 차종으로 똑같은 사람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까지 계약을 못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영업할 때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수입차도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같은 딜러사끼리는 어, 점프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해서 대기 계약 하실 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엠더블유 저희 디, 제휴사 이렇게 카카오톡 이렇게 보시면은 어, 같은 도이치끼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도이치끼리도 이제 할인 금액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 예전에 그냥 아무 데서나 알아보고 여기 도이치모터스의 대기 계약을 넣어놨는데 지금 새롭게 어, 알아본 데가 있어가지고 다른 도이치모터스의 딜러분이 할인이 뭐 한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더 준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아타고 싶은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대기 계약을 다른 데 넣어놨기 때문에 이 신규로 이제 갖고 오는 이제 딜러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뺏어오게 되면 그쪽 딜러분도 알게 되고 그쪽 지점에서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점프하게 되면은 어, 내가 어, 조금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안 좋은 소리를 좀 들을 수도 있고 어, 그렇게 금액 갖고 막 하냐 하면서 이렇게 소문이 좀 안 좋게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벤츠는 안 그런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아예 그런 거를 못 갈아타게끔 어, 이렇게 제도적으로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하시고, 그러니까 확신이 서지 않으시면은 굳이 그렇게 대기 계약을 미리 해 놓으실 필요는 없는 거고, 특히나 지금처럼 할인이 어차피 고만고만한 상황이고 재고가 조금 더 여유가 있잖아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미리 성급하게 대기 계약을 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 그렇게 저희가 이제 에이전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을 알, 알고 있는 이유가 바바리안이면 그냥 바바리안 한두 군데만 알면 되지 왜 이렇게 많은 그 곳들을 제휴를 하고 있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같은 바바리안의 어, 모터스의 지점의 같은 딜러라고 할지라도 그 딜러들마다의 그 판매되는 양에 따라서 그 나오는 수당이 또 다릅니다. 수당이 다르기 때문에 이 많이 판매하는 딜러일수록 그만큼 수당이 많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많은 딜, 딜러분들 어, 전부 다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카톡방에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어, 요즘 같은 이제 수입차 지금 할인은 어, 이제 이런 재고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런 추가 할인을 어, 최대한 몰아주고 많이 안 주고 막 이런 식으로 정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온라인상으로 공개된 할인 금액은 어, 이제 정확한 딱 고정된 금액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재고 유무에 따라서 변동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할인 금액이라는 것은 딱 공식 할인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고 지점에서 밀어준 할인과 이 딜러 수당 요 세 가지가 합쳐져서 최종적인 할인 금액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수입차의 할인 금액이라는 것은 그때그때 다르다. 재고에 따라서 그리고 그 딜러마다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어, 고정된 금액은 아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상으로 보시는 그런 할인 금액은 참고용으로만 보셔야지 그게 보장된 할인 금액은 절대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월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뭐 엄청나게 할인이 좋은 재고가 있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미리 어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딜러분들 몇 명 추려 놓으시고 그 중에서 이제 어 이제 십일월 달 되고 이제 입항되는 재고량에 따라서 어 할인이 정해질 텐데, 특히 이제 어 이런 BMW 같은 경우 이십, 이십오 년식이 아직 다, 아직 다 추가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참고해서 어, 이십사 년식 재고가 어, 이제 할인이 엄청나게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조금 연락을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담을 해 놓으시면 어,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차가 좀 급해가지고 이, 나는 이번 달 조건으로 무조건 해야겠다 뭐 이러신 분들이 아니면 어, 십일월 달 조건이 나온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모든 딜러사 비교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이제 견적 원하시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요건 이제 저는 아니고, 네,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